안녕하세요, 노란용입니다. 오랜만에 이쪽 밭으로 왔는데 누가 이 언덕에다 제초제를 하셨을까? 아마 우리 땅이니까 우리 어머니가 하신 것 같은데, 내가 오늘 이거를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면, 지금 이쪽은 괜찮아요. 이쪽은 지금 경사면이에요. 경사면에는 함부로 제초제를 하면 안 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, 우리 풀, 이 잡초라고 하는데 이 잡초들이 필요 없다고 하는데 이게 하는 역할이 있어요. 어떤 역할이 있냐, 이 풀들이 자라면서 풀뿌리가 자라겠죠. 위로도 자라지만 아래도 자라요. 이미 풀뿌리들이 크면서 서로 그물망처럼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지금 이 바닥, 여기 바닥을 콘크리트 칠 때 철망을 넣죠. 우리가 아파트에다가 철근을 넣죠. 순살 아파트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. 그 이유가 그 철근들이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. 마찬가지로 이 콘크리트에다가 철망을 넣는 게 철망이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이 콘크리트가 깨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마찬가지로 저 풀들이 풀뿌리가 흙이 유실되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흙이 무성한 곳은 유실이 잘 안 돼요. 이제 워낙 많은 비가 와버리면 유실이 되는데 유실이 덜 됩니다. 확실히 풀이 하나도 없는 것과 풀이 많은 것과의 유실 정도는 확실히 틀려요. 그래서 경사면은 될 수 있으면 제초제라든가 풀을 뽑던가 하면 안 돼요. 풀을 무조건 베야 돼요. 왜? 장마철이나 우리가 홍수가 났을 때 저 부분들이 유실이 돼버립니다. 그러면 유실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깎이겠죠. 흙이 깎이고 도로로 가버리고 낙석이 생기고, 그런 이유들이 저런 풀들이 없어서 잡아주는 것들이 없어서 그래요. 실제로 2020년도에 저희 지역에 큰 수해가 났었어요. 근데 거기서 위하고 아래가 내 거인 논만 살아남고 대부분이 다 쓸렸습니다. 논두렁이 싹 무너졌어요. 그 이유가 뭐냐, 2020년도가 내가 아버지 없이 혼자 농사를 처음 짓다 보니까 내가 이게 벅찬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난 또 논두렁에다 제초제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처음 심을 때만 제초제를 하지 나중에는 장마철 가까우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알아요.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초제를 하는 걸 싫어했어. 그럼 풀을 베야 되는데 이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벅차지다 보니까 풀을 못 뺐어. 그랬는데 8월 초에, 8월 며칠, 아무튼 10일 전이에요. 수해가 났는데 농지가 싹 잠겨갖고 쓸려버린 거예요. 그랬는데 논두렁 혼자만 멀쩡하게 살아남은 거예요. 어르신들이 저걸 보고, 동네가 다 어르신들이고 막 그러다 보니까 힘드니까 제초제를 많이 하셨거든. 저걸 보고 그 뒤에 그 다음 해에는 제초를 안 하셔보더라고. 풀을 안 베셔보더라고. 놔두셔보더라고. 혹시나 또 수해가 날까봐. 근데 그 다음 해 또 베시더라고, 풀. 이제 지금은 또 힘드니까 제초제를 하시는데, 실제로 제초제를 해갖고 그렇게 유실돼 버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경사면에 제초제를 하거나 풀을 뽑거나 막 그런데다가 해가지고 유실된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저희 어머니한테도 이런 데다가 이런 경사면에 풀을 제발 매지 마라. 대적이는 베야 된다. 큰일 난다. 하지만 말을 안 들으시긴 하는데, 그렇게 지금 나도 제초제를 절대 하지 말아야겠는데, 나 없을 때 내 병원에 입원해갖고 있을 때 제초제를 지금 하셨어. 딱 보니까 그래요. 이게 위험하다는 거지. 만약에 8월 달에 큰 비가 와버리면 이게 싹 유실돼 버린다는 거지. 전에 여기 한번 쓸렸거든. 근데 또 하셨네. 하지 마라 그러니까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경사면에는 풀을 안 베는 한이 있어도 제초제를 하시면 안 된다. 큰일 난다. 잘못하면 산사태가 날 수도 있고 낙석이 떨어질 수도 있고 농경지가 다 유실돼 버릴 수도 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